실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볼게요. 지금 여기 단수링이 표시된 이 지점부터 새로운 색상의 실로 연결하고 싶을 때는, 그러니까 실을 바꾸고자 하는 그 바로 전 코에서 네, 실을 바꿔줍니다. 자, 어떻게 하냐면 지금 마지막, 그러니까 실을 바꾸기 전에 그 코에서 짧은뜨기를 뜰 때 다 뜨지 말고 바늘을 넣어서 실만 가져온 이 상태, 이 상태에서 이 상태를 미완성 짧은뜨기라고 하는데요. 이 미완성 짧은뜨기 이 상태에서 실을 바꾸고자 하는 이 새로운 색상의 실을 가지고 와서 이렇게 짧은뜨기를 쏙 빼줍니다. 자, 이거는 나중에 당겨서 이렇게 정리를 하고요. 자, 그래서 지금 바늘에 걸려있는 이 색상은 바뀐 실이 걸려있는 상태고요. 이 상태에서 자, 내가 실을 배색하고자 시작하고자 했던 그곳에 짧은뜨기를 뜹니다. 자, 이렇게. 음. 그러면 지금 시작하고자 하, 하는 부분부터 지금 실이 바뀌어 있고요. 배색할 때는 배색을 하고자 하는 바로 전 코의 마지막 코 뺄 때 새로운 실을 걸어서 네, 빼주는 방법입니다. 이렇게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그 단수링 표시된 이 지점부터 실을 바꾸고 싶어요. 그러면 그 전 코, 전 코에서 실을 연결해서 떠줄 건데요. 자, 지금 마지막 코에서 짧은뜨기를 다 뜨지 말고 미완성 짧은뜨기, 미완성 짧은뜨기는 이 뜨개 코에 바늘을 넣고 실을 가지고 와요. 이 상태에서 감아서 다 빼지 말고 감아서 뺄 때 내가 연결하고자 하는 새로운 색상의 실로 이 짧은뜨기를 마지막 미완성 짧은뜨기를 이렇게 떠줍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지금 보면 바늘에는 바꾸고 싶은 새로운 색상의 실이 걸려 있고요. 지금 내가 배색을 하고자 했던 그 첫 번째 코에 바늘을 넣고 이렇게 짧은뜨기를 떠주면 네, 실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연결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지금 이렇게 완성된 모습입니다. 이렇게.